안녕하세요. 숙성꿀지기 안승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청주교육생 손교국입니다. 이게 참,
네, 오늘도 교육받으시냐고 또 같이 실습하시냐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선생님께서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는 마지막으로 겨울 월동 포장 준비를 해야지 되는데, 월동 포장 준비하면서 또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그동안 진드기 처리를 잘 하셨지만 최종적으로 진드기를 잡을 수 있는 또 절호의 찬스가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왜 그럴까요? 전체적으로 봉판에서 이 번데기장에서 벌들이 다 태어났으니까 한 번에 한 번에 잡을 수가 있는데, 환경 친화적으로 양봉을 하다 보니까 어떤 것을 이용하면 좋을까요?
어, 네. 다 태어나오고, 옥살산 흘림 처리, 예, 그,
흘림 처리. 그쵸. 작년에도 저희가 이맘때쯤 해서 옥살산 흘림 처리 용액을 만들었었는데, 어, 다음 주 금요일 토요일 날 취미양봉 부업양봉 십일월 교육 때 옥살산 흘림 처리 용액을 만들려고 하거든요. 옥살산 흘림 처리 용액 만드는 방법은 어렵지가 않습니다. 위에 링크 확인하셔서 직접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그런데 소규모로 한 뭐 다섯 군, 열 군 이내로 소규모로 양봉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옥살산 사고 뭐 해서 직접 만들기가 좀 번거로우실 수가 있을 거예요.
좀 번거롭게, 그러, 그렇겠죠.
그죠?
예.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다음 주에 만들어서 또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네. 열 군 이상, 뭐 한 백 군 이런 분들은 또 신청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laughs> 네. 그런 분들은 <laughs> 네.
별도로 주문해드려야 돼요. 별도로 맞춰가지고 또 해드려야 되겠죠?
어떻게 드려요? 양이 많은데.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많은 벌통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직접 한번 만들어 보시도록 하고요.
아니, 돈, 돈은 받으셔야지, 뭐, 대신.
소규모 취미양봉, 부업양봉 하셔서 혼자 만들기 어려우신 분들, 작년에도 해드렸었는데 올해도 역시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벌집 한 장당 이 흘림 처리 용액이 몇 씨씨 정도 필요하죠?
오 씨씨 정도, 오 씨씨 정도.
네, 오 씨씨 정도. 통상 겨울날 때 벌이 뭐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육 매를 기준으로 한다게 되면 몇 씨씨 정도 필요할까요?
육매면 삼십 씨씨 정도가 되겠죠?
오, 육, 삼십. 그렇죠?
네, 삼십 씨씨.
벌 한 통당 삼십 씨씨니까 열 통을 기준으로 하게 되면 삼백 씨씨 정도면은 충분히 활용할 수 있겠죠?
네, 그럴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열 군 이내로 또 옥살산 흘림 처리 용액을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만들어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이 영상 하단에, 어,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로 신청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어, 개인정보는 하시지 마시고요. 간단하게 어느 지역, 현재 다섯 군 취미양봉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청주 지역 뭐 열 군 취미양봉 하고 있습니다. 옥살산 흘림 처리 부탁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작성해 주시게 되면 제가 신청하신 분들에 한해서 제 문자 메시지로 주소 정보 알려주시고요. 제가 다 무료로 해드리면 좋겠지만 또 이게 포장하고 또 택배 비용이 들어가고 하니까 그냥 단돈 만 원, 택배비 포함해서 그냥 만 원씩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예, 예.
작년에도 그렇게 했었죠.
예, 예.
그리고 저희 안승재 숙성꿀 채널에 후원 회원, 커뮤니티 회원으로 가입하신 분들한테는 올해도 역시 무료로 나눠드리도록 할 거니까 이왕이면 이참에 숙성꿀 채널에 또 후원 회원, 커뮤니티 회원으로 가입해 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무료로.
선생님은 가입 이미 하셨죠?
네, 저는 좀 했습니다.
네.
선생님, 근데 너무, 너무 그 서비스를 주시면은 안 되지 않습니까,
<laughs> 아, 그런가요? 아, 그래도 또 우리 후원 회원분들한테는 드려야죠. 그래서 후원 회원 어떻게 가입하시는지 모르신다고요? 구독 버튼 옆에 보면은 가입이라고 있습니다. 가입 버튼 누르시고 가입도 하시고 또 이왕이면은 또 혜택도 받아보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회원 전용 영상도 저희가 또 가끔가다 공개도 해드리고 하죠.
예, 그렇습니다.
네네. 어, 어쨌든 겨울 나면서 환경 친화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진드기 처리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또, 또 효과가 검증되고 또 무난하게 활용할 수 있는 게 옥살산 흘림 처리니까 요 부분들 적극적으로 한번 잘 활용해 보시도록 하고요. 그리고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는데 다음 주 금요일 만들고 토요일 날 만들 거니까 어, 목요일까지 댓글 달아주셔야 돼요. 그리고 택배 발송은 그 다음 주 화요일 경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뵙도록 우리 인사 나눌까요?
네, 그러시죠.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꿀은 누구 꿀이다?
안승재 숙성꿀이다.
아니죠. 손경국 숙성꿀이다. <laughs> 네.
아,
취미양봉, 부업양봉 화이팅 하시고요.
파이팅 하시고.
그리고 환경 친화적인 숙성꿀 지속적으로 많이 응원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바이바이, 건강하세요.